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우핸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해볼 것은요, 네, 바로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브이로그에서 제가 무엇을 한번 해볼 것이냐, 여러분들은 제가 몰랐겠지만 피아노로 다녀요, 제가. 네, 여러분들 제가 피아노 치는 모습을 내가 여러분들에게 보여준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제가 피아노 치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 피아노를 칩니다. 네, 피아노를 그닥 잘 치는 편은 아니고요. 네, 어느 정도냐? 거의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런 거랑 플랫 같은 거랑 샤프 같은 거만 치는 정도인데, 근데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잘 치는 편이 아니니까, 네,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아, 우핸님 너무 못해요. 아, 우핸님 왜 이렇게 피아노를 못 치세요? 하면서, 네, 이러면은 좀 마음이 아픕니다. 네, 제가 살짝 피아노 못 치는 거는 인정합니다. 네, 아마 영상에서 몇 번 틀릴 거예요. 100%. 네, 예상하는 거예요. 100% 틀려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네, 한 번씩만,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은 피아노 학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Let's go!
제가 배우는 게 있는데 한번 그거를 한번 쳐볼까 생각을 해요. 지금 일부러 틀린 거예요. 일부러 틀린 거예요, 여러분들. 딱 일부러 탁 틀려서 다른 거 치려고. 네. 자, 일단은 제가 엘리자를 위하여를 되게 많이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내가 이렇게 연습할 때 되게 많이 썼거든요. 보세요. 많이 쓰면서 연습을 했답니다. 이거 오랜만에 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피아노를 한 4달 만에 치고 제가 아마도 잘하진 않을 것 같아서 조금 연습한 다음에 촬영을 하는 거여서 살짝 좀 그러네요. <laughs> 일단 연습을 마구잡이로 하도록 할게요. 이게 수행평가여서 제가 음악, 저희 중학교에서는 그 악기를 가지고 하는 게 있는데, 리코더 뭐 모시딩, 리코더 하면서 리코더 뭐 피아노 이러면서 모시딩에 뭐 다 있어요. 네, 근데 저는 피아노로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피아노 곡을 지금 연주 중이어서 지금 빡세네요. 되게 그냥 리코더를 할 걸 굳이 피아노를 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피아노를 쳐보도록 할게요. 네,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돼요. 네, 몇 번 아까 전에 할 때 틀렸죠. 그러니까 조금 연습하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요?
음. 페달 밟고. 천천히.
혼자서 커지고 줄여, 줄여. 근데 지금 제일 문제다, 그치?
네. 네.
여기 뭉치는 게 제일 문제야.
자, 일단은 네, 보고 왔죠? 근데 하지만 네, 너무 네, 다다다다다단 할 때 여기 이렇게 꼬여요. 제가 어쩔 때 이렇게 많이 꼬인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네, 열심히 연습해야죠. 네, 일단은 엘리제를 위하여라는 곡인데 네, 여러분들도 한 번씩 들어봐 보세요. 이거 진짜 딱 유치원 7살 때 제가 이렇게 하면서 애들 놀리면서 네, 니나니나니 고릴라야 못생긴 너 잘생긴 나 하면서 이거를 생각하면서 제가 그래서 이 곡을 선정했습니다. 네, 그래서 <laughs> 네, 이 곡을 선정했는데 살짝 조금 네, 이거를 연습을 해야 되는데 너무 못하죠. 네, 그러니까 한번 열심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못 친 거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여기까지가 2번이거든요. 네, 제가 지금 집에 있는데 제가 왜 집에 있냐면요. 네, 끝났어요. 네, 피아노 학원이 바로 끝나버려서 네, 그래서 네, 여러분들은 네, 그 영상 볼 때는 거의 시간이 얼마 가지 않았지만 네, 저한테는 되게 많이 가는 시간이었어요. 조금 컨편집을 많이 해가지고 여러분들 조금 살짝 네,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조금만 보셨을 거예요. 한 8분인가 그 정도 아마 여러분들은 보셨을 텐데 네, 여러분들 네, 지금 집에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피아노 치는 모습은 네, 여기까지 보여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네, 여러분들, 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네, 여러분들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